하는데요.
네.
오늘은 한동훈 이슈를 좀 말하려고 합니다.
음, 네, 네.
한동훈. 요새 한심이라는 게 많이 나와요. 한심.
한심.
그러니까 윤심 공천 있었는데 갑자기 한심 공천.
예, 예.
또 한동훈의 또 이 마음이 또 중요한가 봐요.
음, 음,
근데 최근에 몇 가지 기사들이 있었어요. 뭐가 있냐면 그 김용남 의원이라고 아마 지난주에 가장 아주 뜨거웠어요.
음, 음,
김용남 의원. 이준석하고 사이 굉장히 안 좋았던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이 수원 지금 병 나가려고 하고, 그리고 요번에 지방선거에서 수원시장 선거 원래 거의 이겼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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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방송에 유력 그리고 거의 확실까지 나왔었던 사람인데 갑자기 새벽에 뒤집혔죠.
음,
근데 수원이 지역구가 5개 있잖아요.
음.
이게 다 민주당이고, 그리고 수원시장이 원래 삼선, 그 민주당에서 삼선을 한 곳이에요.
그렇죠.
그 이름 뭐더라?
음, 음.
뭐죠? 아, 갑자기 이름이 안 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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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시장이. 그러니까 여기가 수원이 민주당에서 굉장히 센 곳인데 김용남이 그래도 개인기가 있어갖고 그만큼 된 거거든요.
음, 음,
그럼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좀 아껴야 되는 사람인데 이번에 탈당해갖고 이준석 신당에 들어갔거든요.
음.
근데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금년 1월 5일 날 그 경기도당 신년 할애회가 있었어요.
예, 예.
여기에는 이제 그 국회의원들은 앞에 나와서 인사를 하고 원외 인사들은 인사를 안 시켰어요. 그런 거 많죠.
음, 그렇죠. 예, 예, 많이 있죠.
원외들 인사 안 시키는 거 많죠. 어디 가도 마이크 안 주고 여기서 인사를 안 시켰지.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갑자기 한동훈이 방문규 장관, 이 사람이 지금 김용남 의원 지역구에 나온다고 했거든요.
음, 음,
방문규를 부르더니 인사를 시킨 거예요. 근데 방문규는 이 당시에 지금 1월 5일이잖아요.
음,
국민의당 입당도 안 했어.
음,
입당 언제 했냐면 1월 8일에 입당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장관도 아니었어요.
음,
장관 그만뒀고 입당도 안 한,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인사시킨 거예요.
음.
이걸 보고 그 전부터 자꾸 방문규가 자기 지역구 온다고 해서 방송에서는 아유 난 경선할 거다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때 피눈물을 흘리면서 탈당을 한 거죠.
김용남, 예, 전 의원이죠.
김용남이. 예.
예.
그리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제가 준비는 안 했지만 원희룡 인천 계양을에 이번에 또 원희룡 손잡고 나올 거라고.
음, 예, 예.
근데 거기도 지금 지역구 준비하는 당협위원장이 당연히 있잖아요. 또 있었고.
음, 음,
또 가장 이슈가 크게 된 거는 마포을. 마포 같은 경우도 여기도 지금 당연히 지역위원장이 있단 말이에요.
음,
지역위원장이 누구냐면은 김성동 전 의원 이미 초선했어요.
음,
그리고 그때부터 12년간 지금 준비하고 있고 김수환 국회의장 아들이기도 하고 지역구에서는 그래도 굉장히,
음. 아, 김수환 의장 아들이에요? 어, 어.
예, 김수환 의장 아들이에요.
음, 음, 예,
아들이고 지금 벌써 국회의원 한 번 했고 그리고 12년을 정청래한테 막혀갖고 못하고 있지만 중간에 소년도 있고 나름대로 여기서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런데 갑자기 마포에서 어? 한동훈이 그때 그 뭡니까 서울시당 신년 인사회 하면서 김경률 손을 들면서 김경률이 마포을에 나와서 정청래를 이길 겁니다 <laughs> 해버린 거예요. 이거 공천이잖아요 거의.
그렇죠. 공천장 준 거죠.
본인 말로는 공천 아니다, 그냥 인사시킨 거다라는데 이게 공천이지 뭐야.
공천이죠, 뭐.
어? 그 난리가 났어요.
예.
그래갖고 지금 김성동 의원 동생 같은 경우는 탈당해갖고 이준석 씨 당으로 가고 막 그랬거든요.
음, 음,
좀 이런 식의 공천, 더구나 공관위원장이거든 지금. 비대위원장이면서 공관위원장, 아니 비대위원장이면서 공천도 본인이 한다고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런 사람이 이렇게 특정 후보를 아예 내리꽂는 거. 근데 이거 공천은 아니래. 그냥 하는 거지 이 사람 경선할 거래. 그럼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원외 인사로서 한번 원외 인사 입장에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이렇게 한동훈은 그렇게 정치를 너무 모르는 거야.
네. 음.
너무 모르고 정당을, 응? 정당 운영, 정당 승리 자체를 모르고 있고,
음.
이 사람은, 한동훈은 지금까지 검사만을 해왔던 사람이잖아요.
네.
정당 운영도 검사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검사식으로.
검사식으로.
음.
검사할 때 그 유치에 있었던 그 형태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음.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자기가 불러가지고 하면은 지금 공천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음.
그러니까 각 지금 지역마다 가서 한 명씩 불러다가 지금, 예? 뭐 자격 비슷하게 이렇게 지금 공천, 사실상 공천권을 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각 당에서는, 아니, 그 지역에서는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당연히 뭐 10년 동안 뭐 얼마 동안 이렇게 준비한 원외 인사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 말 한마디 없이 귀뜸 한마디 없이 자기 마음대로 불러다 행사장에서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 예를 들어서 김성동 같은 의원들 지금 원외잖아요.
예.
현역도 아니고. 그럼 그 사람들 당협위원장인데 지금 당협위원장이거든요. 그러면 사무실 같은 거 운영할 때 중앙당에서 보수가 나와요? 이런 거?
물론 이제 지역위원장 하면은 중앙당에서 당비를 내잖아요. 이렇게 당원들이.
네.
그럼 거기에 준해서 내려줘요. 중앙당에서.
나오긴 나오지만 근데 본인 돈도 많이 쓸 거 아니에요.
예. 많이 쓰죠.
그렇죠?
본인들도 많이 쓰죠.
그럼 12년간 이거 운영하면서 돈도 많이 쓰고 애도 많이 썼겠네요?
아, 이거 말도 못하죠. 말도 못하죠. 그러면.
근데 갑자기 와갖고 이렇게 김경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런 사람이 고생을 안 해봐서 그래요.
예.
한동훈 같은 사람이 이게 정치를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음.
전혀 뭐 그건 뭐 생각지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고생한 사람들은 손톱만큼 생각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음. 음. 음.
뭐, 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공천을 줬다고 쳐요. 그럼 이 사람이 여기서 선거 치를 수 있어요? 왜냐면 선거 치르려면은 조직도 있어야 되고 도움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여기 당협위원장 12년간 한 사람이 조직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김경, 음, 음.
그럼 그 조직들이 그대로 김경률 넘어갈까요?
그렇지 않죠. 이제 반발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여당 같은 경우에는 김성동을 갖다가 무슨 산하단체 자리에 이제 가서 보내주고, 야, 너 어디 보내줄 테니까 좀 참아라.
어, 음, 음, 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조직을 이쪽으로 넘겨주는 거가 있죠.
음, 음.
김경준한테.
그럼 그런 걸 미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당을 알면 그렇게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발표하기 전에
정당을 뭐, 예, 사전에 조율하고 귀뜸 주고 그랬으면 이런 일이 멋있게 행사할 수 있죠.
어, 음, 오히려 어, 그치,
오히려 멋있게 할 수 있죠. 김성동이 막 박수 쳐주고 그러면 얼마나 잘 끝나겠어요.
근데 인재다, 이렇게 인재다.
예, 예.
악수도 한번 하고,
아, 그러니까 사전에 전혀 귀뜸 한마디도 없이 이 뭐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동훈식 그러니까 정당 운영인 거예요.
아,
이것은 앞으로도 계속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방송 보니까 김성동 의원이 여기 맨 앞자리에 있었대요.
음. <laughs>
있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해버리니까 당황해갖고 정말 눈시울이 빨개졌고 지지자가 나와갖고 김성동 의원한테 그냥 나가자고 했다고 해요.
예, 예, 음, 음, 음.
근데 끝까지 보고 간다고 해서 보고 갔다는 거예요.
그럴 만도 하죠.
진짜 황당하겠죠.
황당하죠. 정말 저도 사실은 저도 뭐 4년 전에 그런 이런 비슷한 이제 경험들을 했는데 그야말로 인생 자체에 엄청난 진짜 무슨 뒤통수를 맞아가지고 진짜 일어나지 못할 정도의 그 정도의 심각한 충격이 있는 거죠.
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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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 음,
근데 자기는 진짜 모든 걸 버텨서 준비를 해오고 지역 주민을 만나서 그렇게 그동안 꾸준히 준비했는데 말 한마디 없이 바꿔버린다?
음. 그냥 교수님도 지난 선거 때 4년 준비하시다가 갑자기 고민정이 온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근데 뭐 고민정 올 때는 교수님한테 좀 귀뜸이 있었어요?
예. 귀뜸이 없었죠.
아, 아예 없었어요?
귀뜸이 없었고, 전혀 없었죠.
아, 사전 얘기 좀 없었어요? 여기 지역구에 전략공천 갈 거니까 좀,
근데 전략공천 갈 거라는, 전략공천으로 갈 거라는 하면서, 뭐, 고민정 의원이 뭐 721번 버스를 뭐 얘기하고 뭐 이런 게 기사로 계속 나왔었죠.
어, 어, 음.
그래서 제가 고민정 의원한테 연락까지 했어요.
아, 전화까지?
이게 사실이냐?
어,
그랬더니 뭐, 자기는 뭐 모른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카톡으로까지 보내줬어요.
어,
그 당시 여론조사를, 저를 비교해서 오세훈과 비교한 여론조사, 제가 오세훈 후보의 8% 앞선 그 여론조사 결과를 카톡으로 보내주기까지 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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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지역 상황이 이렇다. 그러니까 나하고 좀 얘기 좀 하자. 근데 뭐 연락이 없었어요. 그 후로.
아, 그러면은 한동훈이 지금 김경준 한 거랑 거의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저한테 한마디 말이 없었죠.
여기는 지금 아예 이거 아예 조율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 자리에서 갑자기 김경준을 손들어 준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앞에서 김성동 있다가 황당하고 나간 거예요, 나중에.
<laughs> 저도 비슷한 거죠. 뭐 똑같지는 않지만은 하여튼 뭐 비슷한 그런 결과이죠.
어, 음, 음,
결과가. 이러면은 이 후보, 김성동 후보뿐만 아니라 김성동 후보를 지지했던 당원들 얼마나 이게 절망적이겠어요.
음, 그쵸. 상처가 되겠네. 음,
절망적이죠. 정당이 이렇게 운영이 되면 안 돼요.
음,
정당은 아, 정당 공당이잖아요, 공당.
음, 음,
개인의 사당이 아니란 말이에요, 공당. 당원들이 또 모여서 만든 정당이고, 그다음 당원들한테 그래도 물어봐야 되죠.
음,
당연히 물어봐야죠.
음,
그리고 절차적 민주주의를 지키는 게 당연한 거죠.
음.
그거 없이 당 대표가 한마디 해버리면 그냥, 아, 그게 독재 아니고 뭡니까, 그게? 그 민주주의가 그거 아니죠.
아. 그러면 지금 김성동 의원 같은 경우에도 좀 마음이 많이 좀 통하겠네요.
굉장히 상처 입죠.
아, 그러면,
김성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이준석 당으로 갈 수도 있다고 봐요.
갈 수도 있다.
갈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이제 뭐 아주 중요한 뭘 자리를 주지 않는 이상은 아마 그럴 거예요.
아, 어, 음. 근데 줄 거 같지 않고 느낌이 보니까 여기 주는 자리가 아니에요, 애들이.
<laughs> 예.
안 줘. 딴 사람 주지. 그러면 그 교수님, 그럼 본인도 뭐 지난 선거 때 당하신 게 있고 하니까 또 비슷한 처지니까 어떻게 우리 김성동 의원한테 편지 한 통 하실까요?
예. 예. 음.
영상 편지. <laughs> 이럴 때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지금 굉장히 마음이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
<laughs> 예, 예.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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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제가 이제 얘기해서 안 돼요. 저는 그때 예, 출마를 하지 않았잖아요.
아, 그런가? 어. 아,
출마를 하지 않고 저는 선당 후사를 했거든요.
아, 그러네.
당시 했고, 제 명분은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선당 후사를 했거든요.
어, 어, 음,
근데 뭐 김성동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않아도 돼요.
어, 싸워도 되자.
응?
아, 그치, 그치.
예, 뭐 이준석도 있잖아요.
아, 이준석도 있으니까.
예.
아, 맞아, 맞아, 예. 근데 한동훈이 지금 계속 우리가 봤을 때는 무리하게 아까 경기도당에서도 방문규도 그렇고, 그리고 원희룡도 그렇고, 요번에 김용현도 그랬단 말이에요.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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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래서 생각하기를 저게 한동훈이 그냥 개인이 그냥 즉흥으로 한 거냐, 아니면 대통령실 뒤에서 당연히 가이드라인이 있는 거죠.
음, 음,
야, 밀어줘, 괜찮아. 저는 그게 있다고 생각했어요.
음,
근데 지금 반응을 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은 게 오늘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음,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우선 김경률과 관련해갖고 문제가 많으니까 김경률이 어저께 뭐라고 했냐면 어제 방송에 나왔거든요.
음,
그 김현우 뉴스쇼에 나왔어요. 나와갖고 막 사과를 해요. 아, 이거는 뭐 실수였다.
음,
내 실수가 뭐 7인가 8이고 한동훈 실수가 2다. 뭐 그런 식으로 사과를 했어.
음,
근데 그래 놓고 뭐라고 했냐면 이게 웃으면서 진짜 황당한 얘기를 해요. 뭐라고 하냐. 그런데 이런 말씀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대통령실의 입장도 나왔지만 저는 마포 을의 출마를 공언한 이상은 저를 어떻게 빼겠습니까? 이런 자신감도 있다. 자기는 될 거라는 거야.
음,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어떻게 혼내기는 힘들 거다. 자기를.
음,
자신이 있는 거지. 김경률이 계속 지금 김건희 사과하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대통령실이 아, 나한테는 못하지. 저는 공천 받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김현정 앵커가 자신만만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런데 오늘 아주 중요한 단독이 나왔습니다.
<laughs> 그,
여당발로. 뭐냐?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줄 세우기 공천 형태에 기대했었는데 지지를 철회한다.
음,
기사 한번 볼게요. 이거 황당한 게 지금 여당 핵심 관계자라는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한 지지를 철회한 것으로 확인했다. 나 이것도 웃겨. 비대위원장 대통령이 지지하고 안 지지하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 한동훈에 대해 비대위원장으로 지지를 보냈던 대통령도 이번 김경률 비대위원의 사천에 큰 실망을 하고 있다.
음,
윤 대통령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한 기대와 지지를 철회하고 비대위원장의 거취 문제에 대해서는 당에 결정을 맡기겠다고 전한 것으로 알고 있다.
음,
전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이후부터 대통령은 더 이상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한 모든 신뢰를 철회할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김경률 비대위원의 사퇴는 불가피해 보인다라고 대통령실에서 입장이 나왔어요.
음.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한동훈 다음 주에 아웃 되는 겁니까?
<laughs> 예, 예.
아, 지금 이거 기사 봤을 때는 한동훈, 제가 엊그저께 방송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낙마되면 어떡하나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낙마할 것 같아요, 느낌이. 이것만 봤을 때는.
근데 제가 저번 방송 때 아마 저번 주에 방송할 때 한동훈은 앞으로 당 운영을 할 때 아마 비선을 만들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네. 비선? 예.
비선. 그러니까 당의 공식적 라인을 통해서 의견을 모아서 당이 운영되거나 아니면 외부에서 다른 뭐 대통령실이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한동훈의 자기의 측근의 비선을 만들 거라고요. 아마 그 주축은 검사일 거예요. 검사. 검사 출신들, 변호사들인지 안 나오는 이런 비선을 만들어서 거기서 결정되는 것들을 한동훈은 밀어붙일 거예요.
언론에 안 나오는. 네.
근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이런 김경률이라든지 이런 작업들이 바로 그런 방문규라든지 이런 게 그런 비선에서 결정된 거예요.
비선에서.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누구도. 당사자도 모르고 대통령실하고도 협의가 안 된 거예요. 이런 내용이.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안 된 것 같아요.
예, 협의가 안 되고 한동훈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보니까 김경률을 보니까 김경률이 지금 김건희를 건들잖아요.
사과하라고.
하라고. 대통령실에서 보니까 아니, 김경률 갖다가 공천을 거기를 준다고? 한마디 나하고 상의도 없이 지금 이거잖아요, 이거. 이러면서.
아니, 김경률이 사과하라고 했고, 그러니까 한동훈도 조금 입장이 바뀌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 국민이 뭐 걱정할 뭐 부분이 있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냥 걱정하고 있다, 뭐 그런 거. 근데 그런 말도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볼 때는 김건희 얘기만 나오면은 발끈하는 거예요.
진짜 발끈하는 것 같아요.
어디서 지금 김건희 얘기를 해? 지금 여사님 얘기를 어디서 니들이 지금 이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특검은 말도 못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동훈도 지금 제가 볼 때는 한동훈도 여기서 예, 움찔하고 갈등을 할 거예요.
움찔.
야, 이거 뭐, 아니, 비대위원장이 당을 운영하고 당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는 내 얘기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 얘기를 해야지 지지율도 당을 올리지.
그렇죠.
뭐 어떻게 당 지지율을 올리겠다는 거야? 그런데, 예, 음,
지금 한동훈 팬클럽하고 김건희 팬클럽하고 싸워놨잖아요.
음, 음, 음,
한동훈 팬클럽에서는 대통령실하고 좀 거리 두고 한동훈 살길을 해야 된다 이거 있고, 윤석열 김건희 팬클럽에서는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이냐 갖고 지금 막 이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동훈 쪽 팬클럽이나 그쪽 사람들은 한동훈한테 막 부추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계속 이거 김건희 특검 사과, 한동훈이 조금 흔들리는 느낌이 보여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나온 거야 갑자기.
한동훈은 지금 사명이 당 지지율을 올려가지고 이번 총선에서 어느 정도 선전을 해야지만 자기 정치 생명이 있고 이후에 대선 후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 네,
이번에 자기 당이 국짐당이 이제 완전히 대패를 했다.
네, 끝나는 거죠.
한동훈 정치 생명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당 지지율을 어떻게 올리겠어요? 당 지지율을 올리려면은 뭔가 좀 국민에게 좀 시원한 소리, 국민에게 에?
아, 음,
뭔가 좀 변했다는 걸 보여줘야지만이 당의 지지율을 올릴 수가 있단 말이죠.
음, 음,
그러려면은 김건희에 관한 얘기들을 어느 정도 김건희 특검을 받아들이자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국민에게 이해가 되는 얘기들 좀 해야 된단 말이죠.
음, 음, 음.
근데 김건희 얘기만 나오면 발끈해가지고 완전히 너하고 있는지 완전히 적대버렸다 이래버리면은 이제 한동훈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저것들 6.29처럼 쇼라도 할 거다.
음, 음,
한동훈은 마치 국합인 것처럼 막 이렇게 좋은 얘기, 비판적인 얘기하고 대통령실은 그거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가고 막 사과하는 모습 보이면서 인기를 끌이를 할 것 같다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 전혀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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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발끈하는 거 보니까. 그리고 지금 한동훈에 대해서 기사 나왔잖아요.
음.
대통령실이 뭐 지지를 철회한다. 그거는 그냥 이 엄포 그냥 이걸까요? 아니면 진짜로 한동훈 너 비대위원장 이제 그만해. 그건가요?
저는 지금 이 기사 자체가, 이런 기사 자체는 대통령실에 예를 들어서 정무수석이나 뭐 비서실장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기사는 아니에요.
음, 음,
이런 공식적 라인에서 나온 기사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김건희 측근 쪽에서 나온 기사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음, 음. 아, 김건희 쪽에서 오히려.
예, 김건희 측근 쪽에서 나와서 경고를 준 거죠.
아, 어.
니들 이러면은 내가 가만 안 있는다라는 경고를 준 거예요.
그런데 오늘 또 이거와 함께 제가 눈여겨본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뭐 별거 아닌 사람이지만 초기에 강신업 씨가 이 정권 들어왔을 때 팬클럽 회장으로서 엄청 이상한 짓을 많이 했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언론을 많이 탔어요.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무슨 영부인 팬클럽 회장이야 하는데 웃긴다고 하지만 뭐라 웃긴 게 많으니까 뭐 천공부터 시작해갖고.
음, 음, 음,
근데 이 강신업 씨가 한동안 조용히 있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 갑자기 건희사랑 회장에 복귀했어요. <laughs> 복귀했어요. 김건희 여사를 지키겠다고. 그럼 지키겠다는 게 갑자기 왜 나와? 갑자기 이게.
음,
이거 왜냐면 한동훈 팬클럽에서 계속 김건희 이거 문제 처리하고 가야 된다 말 나오니까 이 지키겠다는 건 내가 봤을 때 한동훈으로부터 지켜야겠다.
음, 음,
한동훈 팬클럽 쪽에서부터 지키겠다. 그런 것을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진짜로 김건희 측하고 한동훈 측하고 뭐가 스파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아니, 뭐 한동훈은 뭐, 저 형수님하고 카톡을 주고받는 사이였잖아요.
예, 예.
예전에는. 뭐 수십 통의 카톡을 주고받는 사이였는데, 지금은 이제 한동훈 입장에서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뭔가 발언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치적 입장이란 말이죠.
어, 음.
근데 이제 김건희는 그건 뭐, 김건희 김자만 얘기해도 뭐, 그건 뭐, 가만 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건, 앞으로 두고두고, 이게 이 정권이 끝날 때까지 두고두고 있을 수밖에 없는 얘기예요, 이것은.
아, 근데 이게 단순히 김건희일까요? 대통령이 사실 똑바로 정신 차리고 있으면 영부인한테 야, 너 이상한 거 하지 마.
음.
할 수 있잖아요.
<laughs>
대통령도 거기에 오케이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러죠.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김건희는 건들 수가 없는 성역이에요.
어, 어. 아, 이해가 안 되네.
아, 손에 왕자 써줘가지고 왕자 들고 다녔잖아요.
아, 날 왕으로 만들었으니까?
<laughs> 왕으로 만들어줬으니까.
아,
만들어준 사람이 바로 김건희란 말이죠.
네.
그게 어떻게 건들겠어요. 앞으로 임기 3년 남았죠. 3년 내내 이게 문제가 될 거예요.
네. 음,
김건희 여사 문제는 내내 문제가 될 것이고, 그리고 당에서는 앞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뭔가 조치를 취하고 뭔가 진척된 얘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이제 김경률 같은, 제2의 김경률 같은 사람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은 계속 갈등을 일으키죠, 이제.
네.
응?
그러면 우리 한번 좀 예측을 해보죠.
네.
다음 주에 방송할 텐데, 다음 주 방송할 때 우리가 방송하는 딱 시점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으로 그대로 있습니까? 아니면 낙마됩니까?
아, 뭐, 지금은 낙마는 못 되죠.
낙마는 아니다.
예, 낙마는 할 수가 없죠.
김경률은요?
김경률도 낙마까지는 안 할 거예요.
아, 그래요?
저는 낙마까지는 안 할 거라 봅니다.
저는 김경률은 낙마할 것 같습니다.
예, 낙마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비대위잖아요. 비대위 사퇴.
그러면은, 비대위원회 사퇴할 수도 있는데, 그 마포 을 지역구에.
어. 아, 마폴, 마폴.
예, 마포 을 지역구에.
음,
왜냐면은, 만약에 김경률이 마포 을 지역구에 못 나가고 지금부터 물러난다.
음, 음.
한동훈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후에 공천 작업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음,
저는 한동훈의, 예, 그러면은 뭐, 진짜 이 정권 끝났죠.
음, 음, 음.
한동훈이 사퇴하고 나가버렸다. 그럼 이 정권 끝났죠, 진짜.
근데 나는 김경률 쪽에서 한동훈보다도 김경률을 용서 안 할 것 같아요.
음, 음,
용서 안 해갖고, 비대위도 그만두고 불출마 선언 나오게, 강하게 좀 밀어붙이지 않을까.
음,
그럼 김경률 쪽에서는 그래서 한동훈한테 미안한 마음도 있고, 내가 죽을 테니 한동훈은 살려달라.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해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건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보죠.
다음 주에 한번 지켜보죠.
다음 주에. 예.
예, 한번 다음 주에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이슈는 한동훈 이슈를 했고요.
네.